여름이 오면 쉽게 지치고 땀도 많이 흘리죠. 그래서 오늘은 땀나도 끄떡없는 여름철 체력 보충 식단을 소개해드릴게요. 무더운 날씨에는 에너지가 쉽게 소모되기 때문에 식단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챙겨 먹어야 할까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여름에는 땀과 함께 많은 미네랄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체력을 유지하려면 미네랄 보충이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여름철 체력 보충에 좋은 식단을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먼저 수분과 미네랄 보충이 가장 중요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탈수와 함께 전해질 불균형이 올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럴 때는 오이나 토마토, 수박처럼 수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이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품들은 비타민과 미네랄도 함께 제공하니까 일석이조예요. 특히 오이에는 칼륨이 풍부해 땀으로 빠져나간 미네랄을 보충해주고 토마토는 라이코펜 성분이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수박은 수분 보충뿐 아니라 단맛으로 기분까지 상쾌하게 만들어줘요. 이처럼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꾸준히 섭취하면 무더위 속에서도 몸이 훨씬 가볍고 활기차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탄수화물과 단백질 섭취도 빼놓을 수 없죠. 여름에는 기력 소모가 심해지기 때문에 에너지원이 필요합니다. 쌀밥이나 고구마, 현미 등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오랜 시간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회복에 필수인데 닭가슴살이나 두부, 계란 같은 식품이 좋아요. 특히 닭가슴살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라 소화도 잘 됩니다. 계란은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풍부해 아침 식사로 제격이죠. 이처럼 균형 잡힌 탄수화물과 단백질 식단을 실천하면 더위 속에서도 쉽게 지치지 않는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챙겨야 해요. 자외선과 더위로 인한 체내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필수적이죠. 비타민C가 풍부한 오렌지, 딸기, 브로콜리는 면역력 강화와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많은 블루베리나 시금치도 좋은 선택이에요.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런 식품들을 매일 한두 가지씩 섭취해보세요. 여러분도 실천해보시면 더위 속에서도 피로가 덜 느껴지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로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 중에도 여름 체력 보충에 좋은 메뉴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삼계탕, 냉면, 콩국수 등이 있죠. 삼계탕은 달고기와 인삼, 마늘, 대추 등이 들어가 영양이 풍부하고 기력 회복에 좋습니다. 냉면과 콩국수는 더위에 지친 입맛을 살리면서도 소화가 잘 되는 음식입니다. 특히 콩국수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포만감도 오래가고 건강에도 좋아요. 삼계탕은 복날 음식으로 유명하지만 평소에도 체력 보충이 필요할 때 챙겨 드셔보세요. 이처럼 전통 음식도 여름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하니 식단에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식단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챙기고 가능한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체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외출이 잦은 분들은 작은 과일이나 견과류를 간식으로 챙기면 좋아요.
또한 식사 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하루에 물을 1.5부터 2리터 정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여름 건강의 기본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식단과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보면 올여름 땀나도 끄떡없는 체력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름철 체력 보충 식단 어렵지 않죠? 실천이 가장 중요하니 내일부터 한 가지씩 시작해보세요. 혹시 여러분만의 여름철 건강 식단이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노하우를 나누면 모두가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무더운 여름 모두 건강하게 보내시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